안녕하세요. 양정양오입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색해, 어색해. 아, 그리고 솔직히 이거는 초보분들한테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 아까 위너님이 말씀해 주셨던 거, 물잡기, 손바닥으로 물을 잡는다는 요령이 이게 초급분들한테는 아, 이게 진짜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어려운 부분인데 이거를 연습을 한다고 한다면 음, 약간 핸드폰으로 약간 연습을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 이 손, 손으로 물잡기 부분은 자유형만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물을 잡아서 모든 손동작에서 팔동작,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모든 손동작에서 손바닥으로 물을 미는 동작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 느낌을 알려면 일단 핸드폰으로 하는 게 조금 연-, 저는 연습이 될 것 같네요. 이거를 손바닥 위에 딱 올렸을 때 여기를 딱 올리잖아요. 그럼 사이즈, 사이즈 딱 맞잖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연습하는 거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음. 일단, 일단은 이렇게 이게, 어, 이게 손목이 이렇게 꺾이고 이게 안 되니까 일단 잡고 약간 이제 살짝 핸드폰을 약간 살짝 힘을 주고 약간 이게 고정만 시켜 놓는다. 이거 꽉, 꽉 잡아가지고 완전 막 완전 이러고 힘 딱 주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엄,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에 살짝 걸쳐가지고 이렇게 안, 안 넘어지게만 딱 이렇게 해보면 약간 손목에 약간 힘이 들어간 거 느껴질 거예요. 이게 손목이 안 꺾이면서 이렇게 살짝 잡았을 때 이렇게 약간, 약간 느낄 거예요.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안 꺾이고 이렇게 약간 전체적으로 팔뚝이랑 전체적으로 이렇게 손목이 같이 있다는 걸 느낄 겁니다. 이렇게 힘 별로 안 들여도 살짝만 이렇게 잡고만 있어도 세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이때 이제 약간 이제 손목으로 이제 이게 이걸 이제 물을 잡는다는 거 하죠. 근데 이거를 연습은 일단 요렇게 하시다가 이렇게 이게 고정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이렇게 손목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이런 식으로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고정됩니다. 이게 이거를 이제 꾸준히 이제 이거를 손목을 안 쓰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거를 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조금 이제 뭐 좀 된다, 뭐 좀 된다 싶으면은 뭐 딴 거 뭐 카드 이런 거, 카드 이런 걸로 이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엄지손가락 이제 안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 뻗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고 손목은 거의 안 움직이죠. 손목은 거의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이게 된다. 그러면 이제 약간 손바닥에 힘은 주는 건 아닌데 약간 이제 손목은 약간 고정이 되면서 손바닥에 힘을 꽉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살포시만 이렇게 그냥 쓱 꽉 잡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되면 이제 그때는 약간 이제 이렇게 딱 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툭 눌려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제 손목이 이제 안 움직이니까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이, 이런 거 없죠, 이런 거 이런 거 없죠, 이런 거 손목이 안 움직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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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이거 딱 펴가지고 항상 이렇게 요게 이제 자연스럽게 손목에 힘 그렇게 안 줘도 이렇게 손바닥이나 손목에 힘 안 줘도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양동아 미안해. <laughs> 약간 요렇게 했을 때 이제 손목으로 이제 물을 약간 누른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요렇게 해야 약간 이제 물을 이제 자용했을 때 쭉 뻗었을 때 잡아 당긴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지 손바닥으로 물이 뭔가 어? 평소보다 이게 어? 잘 안 되는데 약간 여기가 약간 힘들어가면서 약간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약간 이제 손바닥으로 물을 내가 잡으면서 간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손바닥에 이게 피고 안 피고 이렇게 중요하지만, 이것도 중요하지만 여기부터 여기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손목이 이제 안 꺾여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여기 이게 팔뚝이 항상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게 움직였을 때 항상 이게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게 고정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이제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상태 시작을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그냥 손가락만 약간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살짝 툭 이러면 돼요. 이, 이게 끝이야 이게. 근데 이게 이게 쉬우면서도 상당히 어려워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되죠. 그리고 이때는 할 때는 이제 뭐 이 손, 손이 이렇게 돼도 돼요. 손이 이렇게 돼도 돼요. 그러면 이제 어차피 손바닥을 잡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 이 공간만큼 물이 빠져나가면 이제 그만큼 이제 물을 못 잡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저는 한 번씩 하다가 천천히 할 때 이렇게 쭉 잡고 합니다. 제대로 잡으려면 물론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시는, 이렇게 손바닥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 반면에 또 다른 선수들이나 훈련하시는 분들은 손바닥 딱 이렇게, 이렇게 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엄지, 엄지손가락 이렇게 펴져가지고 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방법의 차이뿐이지, 요런만 알면은, 이 느낌만 알면, 손목 느낌만 알면은, 이 어느, 어느 이렇게 손가락에 막 너무 붙이는 건 안 되겠지만, 뭐 이렇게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건 상관없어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음. 네, 한, 오도가 한 이 정도인가요? 네, 이 정도? 이렇게 약간 보일 정도, 이런 식으로 약간 이 사이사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이게 오 도의 각도인가요? 한 이 정도? 맞나요? 이 정도 맞아요? 약간 이 공간이 약간 통할 정도, 이, 이 정도 공간 맞, 맞나요? 그 정도?
근데 이것도 제가 항상 이거 볼 때가 있었거든요. 이거 항상 이게 막 과학적으로 보고 영상 엄청 그때 한, 한창 볼 때 손바닥이 이제 손가락 사이가 이제 딱 벌려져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니 조금 더 속도를 내려면은 약간, 약간 이제 벌려줘야 된대요. 약간. 왜 그러냐면 손이 물에 딱 들어갔을 때 물론 모든 손바닥을 면적으로 물을 잡고 가야 되지만 근데 알게 모르게 물을 제가 이 속력으로 이때 잡잖아요. 이렇게 벌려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벌려지는 상태에서 물을 한번 축 잡으면은 물장구를 칠 때 뭐가 생기는지는 다 알죠. 예. 물과 물 사이에 내 몸이 뭔가 쳤을 때 그 안에서 일어나는 작용이 있, 있다 아닙니까? 제가 이게 물을 쑥 하면 이제 물발을, 물보라를 내리치면서 이제 이 사이로 이제 물이 빠져나가든가, 내가 이제 물을 탁 쳤을 때 물이 이제 사이를 빠져나가면서 뭐 이렇게 밖으로 물이 탁 튀다든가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물을 이제 내가 안, 잡고 간다는 느낌. 근데 수영에서 이 상태에서 딱, 딱 뻗고 뻗었을 때는 이만큼의 면적을 잡아가는 거예요. 딱 이만큼만. 근데 약간 벌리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 사이로 물이 새, 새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물이, 이 상태, 이 사이로 물이 새 나가는 게 아니라, 물을 잡았을 때 이 사이로 이 기포락 합니까? 이 뭔가 물에 대한 이 막이락 합니까? 요게 생겨가지고 이 면적까지 물을 그대로 잡고 나간답니다. 이 사이에 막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있죠. 비눗방울 불 때처럼. 네, 약간. 그러니까 어, 물갈퀴라고 합니까? 물갈퀴. 약간 그렇게 된대요. 손이, 손 모양이 약간. 물과 물 사이, 이 사이사이에 이 깊, 이 막이 생겨가지고 이 면적까지 물을 잡고 나간답니다. 그거를 제가 예전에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손바닥을 꽉꽉 쥐지 말라는 게, 아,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손바닥을 꽉꽉 쥐지 말라고 했구나. 약간, 손, 예, 약간 손목에만 약간 힘을 주고, 약간 손바닥을 약간 벌, 약간 벌리는 것도 아니지만 약간 꽉 쥐는 것도 아니다. 약간 힘을 빼되 이 상태에서 손목만 딱 잡고 있으라 이렇게 말, 이렇게 했거든요. 영상을 봐도 그랬어요. 그리고 선수들 같은 경우도 약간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거의 이렇게 막 꽉 잡고 하는 분은 거의 없어요. 근데 있긴 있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하시는 거 보면은 항상 뻗을 때는 항상 손 힘 빼고 있다가 손목만 딱 빼고 있다가 쭉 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벌려서 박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손 모양 잘 보면은 뻗을 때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안 뻗습니다. 박태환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러면 약간 이렇게 벌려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박태환 선수는 약간 이렇게 벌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넣어서 쭉 벌려서 이 상태에서 다시 쭉 이렇게 잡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그걸 봤을 때, 아, 약간 벌리는 게 조금 뭔가 도움이 되겠구나라고는 좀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약간 이 벌리는 게 이제 초급, 중급한테는 이제 안 오고 이제 위너님 같은 경우나 뭐 저나 이제 다른 뭐 마스터 분들이나 이럴 때는 이제 약간 어 그렇게 합니다. 제가 이제 마스터 분들한테 말할 때는 이제 손을 힘을 주는 것도 아니요, 힘을 빼는 것도 아니요, 약간 비스듬히 어렵습니다. 근데 비스듬히 손목에는 딱 힘을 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긴 하거든요. 예. 근데, 근데 초급 분들한테는 그냥, 그냥 이렇게 팔 그냥 돌려서 합니다. 그냥 물 잡아당기기보다는 그냥 일단 어깨부터 해, 합시다 이러면서 <laughs> 이제 중급부터 가면 이제 <laughs> 손으로 이제 약간 물을 좀 밀어보세요 이렇게 말을 하죠. 왜 이랬지? 이분 한 번씩 이 스팸인 댓글들 좀 한 번 있는데 내 채널을 구독해달라 이러면서. 근데 이분은 뭐지? So good. 한글어를 좀 아시나? 한글을 좀 아시는 분인가? 뭐지? 내 동작이 마음에 들었나? 뭐지?